소주 한잔 하고 싶으면 전화 주십시오.
손님이 마지막에 명함도 주셨어요. 명함. 여기. 오, 한 달에 세금을 엄청 많이 내신다. 그래가지고 오, 대단하다. 그랬죠. 와, 한 몇천 내신대요, 한 달에. 자산이 200억이래. 집이 경복궁이에요, 경복궁. 명함을 꼭 주세요. 저한테 핸드폰 번호를 꼭 알려달라고. 아, 소주 한 잔 하고 싶으시면은 연락 달라고. 안녕하십니까, Judaesung입니다. 오늘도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, 이번 주 내내 거리두기 10시 8명 좀 겪어보니까 특별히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오미크론이 막 한 10만 명씩 이제 확진자가 발생을 하니까 딱히 뭐 이렇게 뭐 콜이 엄청 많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다들 조심하는 그런 분위기. 오늘도 한번 좀 이렇게 콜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막 골라서 이렇게 탈 수 있는 그런 느낌이면은 이제 어떤 게 좋고요, 어떤 게 나쁘고요, 요런 얘기들을 한번 할 텐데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. 오, 이거 잡을게요. 오, 야, 거의 이거는 뭐 그냥 바닷가입니다. 바닷가. 활발합니다. 이런 데는 그냥 가겠습니다. 아무튼 요걸 잡았어요. 어딨냐면은 여기 있습니다. 자주 갔던 데라서 그냥 마음 편하게 가겠습니다. 지상 주차장 말씀하시는
뒤에 보면 저 주차장 있어요.
바로 출발! 지금 시간대는 어딜 가든 상관없거든요. 그냥 금액만 맞으면 다 가는 거예요. 그게 맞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출발을 합니다. 그나마 지금 9시 제한이 풀리니까 맘 놓고 가는 거지, 9시 제한 있었으면 가면은 답이 없으니까 나가지 못하겠는 거예요, 멀리. 그랬었죠. 근데 이제 어차피 가도 도착을 하면은 피크 살짝 전이니까 어디든 움직일 수 있다, 이런 마인드로 통신을 가는 겁니다. 어차피 가도 콜 별로 없을 거예요. 일단은 바로 출발해 봅니다. 첫 번째 출발지가 구로 코오롱 사이언스밸리, 네, 거기 뒤쪽이라고 하네요. 바로 가보겠습니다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.
열려라. 네, 어우, 요 차예요, 요 차, 요 차. 아우, 춥다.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27분. 온도는 마이너스 8도까지 내려가네요. 저는 시간이 조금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5분 동안 뭐 할까? 음료수를 하나 뽑아 마시고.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이거 안 되네. 김포 하성면 가잖아요. 바닷가 근처. 여기 가면은 통진읍 그리고 양촌, 요런 데로 가면 조금 나올 수가 있어요. 이런 데 시골에서 반경을 조금 넓혀 놓으면은 콜이 분명히 뜨거든요. 무조건 뜹니다. 일단은 손님 오시면은 태우고 일단 하성면 가서 빠져나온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손님. 네, 저기 전유리 손님, 저 트렁크에 좀 실어도 될까요? 아, 예. 네.
손님이 담배까지 태우러 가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
제 차를 예전에 몰아보셨나요?
네. 아니요.
몇 번을 꼭 사장님 같이 이렇게.
타고 다녀.
예.
지금 목적지가 약간 저기 그거잖아요. 조금 좀 외곽 지역이잖아요. 걸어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쉽게 못 갈 거예요. 항상 그 뭐 타고 오세요?
예.
<laughs> 도착입니다. 선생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저는 지금 이제 하성면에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 분위기는 뭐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. 전유리 포구 그 근처에요. 은근히 뭐 베이커리 카페나 이제 큰 그런 것들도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인천 가는 거 언제든 골라서 갈 수 있는 정도는 있는데 별로 좋은 건 아니지. 저는 여기서는 인천 쪽으로 좀 나가는 거를 찾아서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10시 언저리에 딱 작전동에 도착하는 그런 작전, 요거를 잡고 빠르게 잡고 가겠습니다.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손님 만나러 가볼게요. 여기가 이렇게 조명이 엄청 밝지 않으면은 시골길이라 조금 위험해요. 전동정원에서 이 라이트를 튜닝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밝습니다. 그런 거를 고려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사람이 불렀. 네. 제가 어떤 콜을 잡을지, 전 여기서 배차를 수원이랑 용인 이렇게 놓겠습니다. 크에서 조금 넘어간 시간이니까 대략 한 5만원짜리 정도 잡으면은 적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고 한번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. 시흥시 안동, 이런 거 절대 안 잡죠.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점점 콜이 없어지고 있죠. 이럴 때는 주의해야 합니다. 갑자기 싹 사라지거든. 여기서 계속 고르고 고르면은 완전 폭망합니다. 정신 차리고 빡 잡아야 됩니다. 사당동이 떴는데 45,000원. 야, 이거 타고 오늘 하기 전에 콜이 빠졌죠? 이거 잡고 갈게요. 대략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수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계양으로 일단은 바로 고고. 다 왔습니다. 이 아파트예요, 이 아파트. 경비실 앞에. 안녕하세요. 수원.
수원이요.
네네. <laughs>
소주 한잔 하고 싶으면 전화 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예. 저는 지금 이제 수원의 고반정동, 네, 거기 와 있습니다. 손님이 마지막에 명함도 주셨어요. 명함. 여기. 오, 어제도 명함을 받았는데 한 달에 세금을 엄청 많이 내신. 그래가지고 오, 대단하다. 그랬죠. 와, 한 몇천 내신대요, 한 달에. 어제 만난 손님은 자산이 200억이래. 양지에 어디인가 내렸는데 무슨 빌라 단지 내렸는데 집이 경복궁이에요, 경복궁. 국사책에 나오는 막 주심포 막 그런 기둥 막 이렇게 된 거. 세상에 이런 데 사는 사람도 있구나. 뭐 담벼락이 막 이래 막 이래. 뭐 그런 분들이 이제 막 돈 자랑을 이제 시작을 하시죠. 막 뭐 건물을 짓고 있고 뭐 그래요. 대단하다 그러고 마는 거죠. 명함을 꼭 주세요. 저한테 핸드폰 번호를 꼭 알려달라고. 아, 소주 한잔 하고 싶으시면은 연락 달라고. 자, 뭐 감사하죠. 아무튼 요 정도에서 집에 가는 거 욕심 부리면서 안 잡고요. 딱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만약에 이제 가는 길에 하나 뜨면은 그냥 잡고 가려고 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